우리 검찰 간부, 저는요, 김대중 정부를 창업했고 성공했고 오 년간 지켰습니다. 어떤 정권도 오 년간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먹은 사람은 박지원밖에 없어요. 그런데 저보다 더 훌륭한 분이 이해찬 전 총리예요. 이분은 삼 대 대통령을 당선시켰고 삼 대 정권에서 일을 하신 분이에요. 저는 딱 오 년 했는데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정권은 올라갑니다. 지금 윤석열, 김건희 정권을 몰락해 하는 것이 바로 검찰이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저처럼 되지 말라고, 저처럼 정권 끝나면은 감옥 가지 말라고 제가 충고하는 거예요. 제가 진짜 충정해서 하는 거예요. 감사원 유병호 감사위원이 나와서 박지원의 길을 가지 마라. 진짜 이건 안 됩니다. 이상 우리 정권이 우리나라가 불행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신명보 기자. 네, 신명보.
예.
네. 끼어들지 마. 김건희 여사는 주식 투자 전문가입니까? 주식 정보 전문가입니까?
<laughs> 두, 양쪽으로 다 밝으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봉지욱 기자님. 지금 이채 양명주,
예.
김명관 잘 아시죠?
예.
네, 오늘 또 우리 존경하는 박은정 의원께서 질문했습니다마는 명철균 씨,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 도리도리를 잡아줬대요.
네.
쩍벌을 잡아준 거예요. 알아요?
네, 본인이 이렇게 인터뷰한 거 들었습니다.
도리도리!
네.
그러니까 자기가 윤석열 대통령이 도리도리 윤이다 하고 부르니까 나는 도리도리 아빠다.
네.
이렇게 받았는데 그걸 잡아줬대요. 그렇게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지금 이 정권에서는 김건희 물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외교를 잘못해가지고 결국 북한 군이 시월 팔일부터 십삼 일 사이에 천진 이러면 안 되는데 함흥항을 통해서 삼천 명이 우라지보스톡 해군 기지로 나가서 무기 안 가지고 일반 병장, 복장으로 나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몽골 극동 지역에서 훈련을 받고 우크라이나로 파병을 합니다. 북한의 전체 파병 액수는 만 구백 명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왜 하필 오늘 또 드릴까요? 저는 김건희 물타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취재를 해본 봉지욱 기자의 감각은 어떠세요?
일단은 뭐 보궐선거 다음 날 어, 도이치, 도이치모터스 수사 결과가 불기소로 발표된 것 자체가 저희는 좀, 예, 저희뿐만 아니라 일반 국민들도 다 알고 계시죠. 느끼고 계시죠. 네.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의 독대는 시월 이십일일 내일 모레 월요일 날 한다는 거예요.
네.
이 자리에서 안보 상황이 이렇고 북한이 이러고 이렇게 이러면 안 되잖아요. 정치적으로 이렇게 활용당하는 김건희 문제가 그런다고 없어질 것 같아요? 일 분만 더 주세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아까 우리 같은 회사지만은 주식 정보 전문가고 투자 전문가라는 거 아니에요?
네.
이거 물타기 하려고 없애려고 더 큰 것을 빵 터뜨리는 이게 옛날에 노재봉 총리가 이슈는 어떻게 <coughs> 더 큰 것을 터뜨리면 없어진다. 이 방법 아니에요?
충분하게 수사를 전방위적으로 했다면 도이치모터스뿐만 아니고 다른, 어, 주가 조작이나 주식 부양에 관여한, 김건희 여사가 관여한 사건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그것에 관해서 조사를 했었고 그 관련 사건이 경찰에서 수사를 했고 기소를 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도, 어, 그 사건의 그 일종의 그 주식, 아, 그것도 주식 주가 조작이었는데요. 어, 그때 당시 김건희 여사가 그리고 최은순 씨, 어, 어머니 최은순 씨도 관여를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수사를 받지 않았더라고요. 그때도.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 일들이 많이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만약에 저는 특검이 된다면 전방위적으로 조사를 한다면 여러 가지 김건희 여사가 연루된 사건들이 줄줄이 나올 것이다. 그렇게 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천십삼 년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관련한 사건을 조사한 사실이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승원 변호사님은 팔 플러스 일 분입니다. 아까 삼 분 아껴가지고.